안녕하세요, 윤너스입니다. 이전에 제가 고민상담소 컨텐츠를 했었는데 저에게 약간 새로운 버전, new 버전으로 이제 Q&A 시간을 좀 갖도록 하려고 해요. 근데 오늘 이제 이렇게 질문을 주신 분들이 학생분이신데 또 기숙사 학교에 살고 계셔서 제가 아쉽게 만나 뵙지는 못하고 아쉽지만 줌으로 Q&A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궁금한 게 있다고 해서 이렇게 줌으로 오늘 한번 만나보시죠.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 친구 소개 좀 해줘요. 이미 전 알고 있죠? <laughs>
<laughs> 저희는 풍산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김규현,
정하언, 박도은입니다.
와, 예쁘다, 예쁘다. 근데 어떻게 하다가 환상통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사실 환상통이라는 주제는 제가 먼저 제안을 했는데 사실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기도 하고 또 유튜브 알고리즘의 그 영향을 받아서 환상통을 알게 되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환상통이라는 주제가 의학생명과학 계열과 잘 맞기도 하고 그래서 그 수업 활동 중에 같이 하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하게 됐어요.
저에게 질문하고 싶었던 거 질문해 주시면 최대한 제가 느꼈던 이 환상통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드릴게요.
네. 저희가 환상통에 대해서 탐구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환상통 겪으신 분들의 자료를 찾아봤는데 공통적으로 뭐 불에 타는 열감이라든지 송곳에 찔린 느낌이나 예리한 칼에 베인 느낌을 느끼셨다고 하셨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찾아본 건 일부 자료다 보니까 환상통 느끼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런 감각을 느끼시는 건지 혹시 주변 환상통에 대해서 얘기를 나눌 기회가 있으셨다면 보통 이런 통증을 말씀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의 경우에는 초반에 완전 이제 사고 때니까 이제 절단 후에 얼마 안 됐을 때 그때는 좀 뭐라 그래야 될까? 간지럽고 저는 이제 왼쪽 팔이 없으니까 내 새끼손가락이 뭐 간지럽거나 아니면은 좀 차갑거나 이랬거든요. 근데 요새는 어떤 느낌이냐면 왜 물리치료실 가면 이제 전기자극 치료 받잖아요. 그거 왜 잘못 이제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잘못 이 레버 약간 레벨 조정해서 갑자기 확 셀 때, 고를 때 느낌이고, 그래서 사실 지금도 약간 환상통은 있거든요. 지금은 어디가 저릿저릿하냐면 여기 한 요 세네 마디 여기 왼쪽 손에 여기 이쪽 부분이 좀 이렇게 저릿저릿한 느낌이 있고, 제가 아는 분 중에 이제 환상통이 꼭 절단 환자한테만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음. 네.
척수마비, 그 다리가 있어도 뭐 밑에 신경이 마비가 된 분들. 근데 그분들도 환상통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은 뭐 약간 뜨겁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좀 감각으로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막 칼로 베이는 느낌? 그런 느낌보다는 좀 이렇게 저릿저릿해요. 좀 세게. 그래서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 그냥 숫자로 표현하면 1부터 10까지 한 3 정도였다가 무언가 막 집중해서 이제 저는 운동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느껴지지 않아요.
네.
뭔가 집중하고 있을 때. 뭐 다른 데가 아파서 그런가? <laughs> 다른 데가 아파서 그런가 그때는 이제 별로 느껴지지 않는데 뭐 혼자 있거나 아니면 자기 전에라던가 아니면 내가 감기가 걸려서 좀 컨디션이 떨어질 때 그리고 아 요번에 코로나 걸렸을 때 엄청 아팠어요. 한 레벨이 한 1부터 10까지 따졌을 때 8, 9 정도까지.
어,
네, 그 정도로 조금 아팠었고 그리고 환상통에 대해서 이제 저도 궁금하니까 막 찾아봤는데, 환상통이 그 너무 아프니까 약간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좀 여러분들이 공부 열심히 <laughs> 하셔서 좀 개발이 되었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어요.
<laughs> 음.
음, 음.
음. 그리고 저희가 또 찾아보니까 비가 올 때 이 환상통이 더 자주 느껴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음, 음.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생각이 난 게 이제 어르신 분들이 비 올 때 관절이 아프다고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뼈에서 느껴지는 통증과 비슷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혹시 그 뼈가 다치신 적이 있다면 그때의 통증과 환상통이 비슷한 느낌인지가 궁금했어요.
뼈. 완전 다른 것 같고, 그냥 뼈가, 이 어르신분들이 약간 관절 안 좋다. 그리고 운동선수들도 관절이 안 좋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아픈 이유가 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아무래도 압력이 눌리니까 이제 뭐 시큰시큰하다. 아, 오늘 비 온다. 이렇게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환상통 때문에 뭐 비가 올 것 같아. 이렇게 알아차리진 않고, 왜냐면 환상통은 저한테는 그냥 계속 삶의 일부분이니까, 네, 그냥 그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또 있나요?
네, 또 있는데,
네.
<laughs>
<laughs> 저희가 조사를 하다가 환상통 치료를 위해서 거울 치료나 VR을 사용해서 치료를 한다는 거를 알게 됐는데, 혹시 이런 치료법을 사용해 본 적 있으신지 궁금하고, 또, 네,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신지 궁금해요.
천천히 하세요. 네. 음, 거울 치료는 이제 제가 절단을 하고 두 번째 병원에 이제 국립교통재활병원이라는 곳에 있었는데 그때 제가 했던 환상통 치료는 아니었고 그냥 이제 이 아무래도 물리적인 이제 그 견갑대 지금 뼈만 남은 거니까 여기를 그냥 이용해서 뭐 만지고 운동을 하고 뭐 이런 부분만 좀 재활로 했었고 환상통에 관한 건 뭐 그 지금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거울 치료, 그러니까 거울로 계속 봐라.
음,
내가 여기가 없다는 거를 느껴라. 이런 거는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걸 집중적으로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뭔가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환상통이라는 것도 어쨌든 이제 뇌에서 계속 <clears throat> 왼손으로 보냈던 그 신호들이 없는데 자꾸 이제 계속 신호를 보내니까 통증으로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효과 봤던 건 환상통 있을 때마다 얘를 치거나 뭐 약간 주무르거나 왜냐면 나는 절단 부위가 여기까지인데, 너 팔 없으니까 통증 없는 거야.
음,
그냥 그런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쳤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마 거울 치료 같은 느낌이 아닐까 생각이 좀 들고, VR은 너무 이제 게임에서 <laughs> 보던, 듣던 그런 이야기여서 VR은 처음 들었어요.
음, 음.
요새 VR로도 치료를 해요?
아직 상용화된 건 아닌 것 같은데 개발 중인 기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럼
오, 좋다, 좋다. 음.
그러면 병원에서는 혹시 어떤 치료법을 권하는지도 궁금해요. 환상.
일단 저는 한국에서 유일하게 마약 진통제가 가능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환상통, 뭐 환상통이나 아니면 통증이 이제 극심한 환자들한테 이제 좀 그 치료를 해주시는데 저도 좀 제일 심할 때는 패치 있잖아요.
어,
환상통을 좀 통증을 줄이려고 패치를 좀 붙이는 게 어떤가 하는데 이제 의사 선생님들께서도 아무래도 마약성이고 이가 아플 때마다 계속 이 패치를 찾으니까 그것보다는 조금 참아보다가 또 다른 약물로 좀 의존해보다가 정 안 되겠으면 그때 그 패치를 한번 써보자라고 하셨던 거라 사실 그러니까 통증을 없애주는 진통제의 역할만 좀 추천을 받았었어요.
네. 음,
음, 음.
음.
그러면 저희가 VR로 치료를 하는 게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한 이유가 약간 찾아보니까 두 가지 가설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첫 번째는 그 VR로 내 없는 쪽 그 신체가 보이면 그걸로 뭔가 조치를 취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뭔가 뇌 인식을 줌으로써 통증을 없애는 게 하나가 있었고, 또 두 번째는 뇌에게 없는 팔을 아까 윤너스님께서 말씀하신 이렇게 툭툭 치는 것처럼 뇌에게 없는 팔을 인식시켜서 더 약간 뇌가 그쪽으로 감각을 보내지 않게끔 하는 이렇게 두 가지 가설이 있었는데 어떤 쪽이 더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러니까 거울 치료를 보니까 그냥 저도 이제 뭐 영상이나 이런 데서 찾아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거울 치료는 그냥 거울 반대편에 놓고 뭐 손을 움직이고 뭐 약간 그런 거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느꼈을 때는 아무래도 이게 제가 바로 통증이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었거든요. 왜냐면 다른 데 자극이 있어서 그런지 왜 통증은 신체 중에 한 군데밖에 못 느끼잖아요, 잘.
음.
그러니까 이쪽이 아프면 이쪽 때리면 안 아파요.
네.
<laughs> 약간 그런 맥락인데, 근데 한 가지 우려스러운 거는 그거 있어요.
어,
왜 요새 전자의수. 네, 근데 전자의수가 어쨌든 이 신경을 통해서, 운동신경을 통해서 이제 전자의수가 이제 그 움직이는 건데, 혹시 그런 치료를 했을 때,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게 신경이 너무 안 오면 전자의수가 또 안 되려나?
네.
그러니까 그런 좀 우려감이 있어요.
아, 아,
물론 다른 걸 수도 있긴 하겠는데, 그래서 이 통증이 뭔가 예전에 내가 팔을 움직이던 그런 뇌에서 보내는 신호라면, 전자의수를 착용했을 때는 이게 반대로 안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아, 뭐가 맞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그런 것 같고, 근데 일단은 환상통에 대한 거니까, 저는 치는 거. 네, 좀 주무르는 거. 난 여기까지가 팔이 없다. 이거를 계속 인식시켜주는 거. 네, 그게 약간 통증 줄이는데 최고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약간 환상통이랑은 좀 다른 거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제가 트라우마 관련돼서도 관심이 있어서 혹시 그 사고 당시의 기억이나 그런 환경의 경험들이 계속 떠오르거나 꿈에 나온다거나 이런 식으로 공포심이 유발되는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 혹시 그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네. 음. 사실 사고라는 거는 저는 이제 사고 때 의식을 잃지 않아서 다 이제 기억이 나요. 근데 이게 시각적으로 바라본 게 아니라 뭔가 저는 느낌으로 안 거여서, 그러니까 뭔가 이제 이 오토바이에서 굴러떨어질 때 그 감속되는 느낌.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이제 속도가 갑자기 브레이크 밟아서 좀 줄여진다던가, 아니면은 뭐 차에 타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급정거하면서 이제 브레이크 싹 밟을 때 몸이 이렇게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잖아요. 그런 느낌이 들 때 한 2년 정도는 좀 무서웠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차를 타더라도 뭔가 앞좌석에서 타서 내가 뭔가 상황을 좀 봐야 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고, 사실 이제 사고를 이제 제가 직접 제가 절단된 부위를 이제 보질 못했어요.
아, 음,
왜냐면 이제 저는 이제 누워 있느라고 그 이제 사실 처참한 광경이긴 한데 이거를 못 봐서. 근데 사실 이게 좀 더 제가 일어나서 봤었으면 조금 더 심했을 것 같은데 제가 시각적으로 약간 이렇게 잔혹한 그런 장면들은 보질 못했어서 그런 트라우마는 없는 것 같고 대신 그건 있어요. 앰뷸런스 소리.
아,
앰뷸런스 소리가 조금 더 크게 좀 다가오긴 해요. 일상생활에서 왜 많이 들리잖아요. 어, 그 부분은 좀 있어요.
네.
그래서, 감속할 때의 느낌, 그 다음에 이제 소리. 예, 그 두 개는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오랫동안 해왔던 그런 미용을 포기하고 새로운 길을 처음 시작할 때 두려움 없으셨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유튜브나 이런 배드민턴 등 계속해서 다양한 이런 시도를 하시는데 그런 원동력이 궁금해요.
음. 음, 원동력? 원동력, <laughs> 원동력, 그죠. 근데 그거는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학생, 이제 19살이고 이제 수능 보면 이제 대학교도 가고 뭔가 앞으로 이제 삶을 이제 개척해 나아가야 되잖아요.
네.
근데 어떤 일을 하던 간에 처음은 다 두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두려운 거 그냥 인정하고 내가 이거를 이제 못, 왜 처음 할 때는 설레기도 하지만 두려움의 긴장감에 설렘 반, 두려움 반이잖아요.
음,
그래서 사실 그거를 두려운 걸 좀 인정했더니 내가 새로운 거를 뭔가 했을 때, 아, 뭐 실패해도 되고, 뭐, 잘하면 thank you.
네.
약간 요런 지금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새로운 도전할 때 너무 이제 지레 겁먹지 않는 거. 그리고 두려움이 있다라는 거는 원래 그런 거야 라고 인식해주는 거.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모셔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같이 만나서 이야기했으면은 너무 좋았을 텐데, 그래도 학교에서 또 열심히 공부하고 <laughs> 계시고, 고3이니까, 앞으로 또 뭐 이런 일들, 뭔가 새로운 일들을 하시거나, 뭐, 이 고등학교 때 이런 공부를 했다고 해서 내가 나중에 꼭 이 일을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음,
뭐 혹시 진로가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 너무 여러분들도 두려워하지 않고 <laughs> 좀 이렇게 자신감 있게, 용기 있게 개척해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어떻게 저의 답변 환상통 괜찮았나요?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그 수능 이제 끝나면 내년에 진짜 결정 나겠네요.
네.
뭐 내가 앞으로 대학교 어떤 공부를 할지. 그럴 때 혹시 서울 오면 밥 사드릴게요.
네. 와.
연락하세요. <laughs> 연락드릴게요.
네.
오늘 Q&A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공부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Q&A 학생들과 환상통에 대해서 좀 질문, 답변을 진행을 해봤고, 예전에 고민상담소의 컨텐츠처럼 이메일로 좀 여러분들이 저에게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오늘처럼 이렇게 줌도 좋고 만나서도 좋으니까 네, 연락 많이 주세요.